아니야, 어제 궁금해가지고 나 방종하고 어제 마크 어떻게 됨 하니까 이춘향이 깼겠냐? 다음엔 너랑 할 거다 준비해놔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 이렇게 마크를 못해?
여보세요? <laughs> 아, 죄송한데 레트님 왜, 왜 갑자기 시비 거세요?
램램은? 지금 님 때문에 춘향님이 나보고 마크 하자 그러잖아요.
하면 되지. 나만 죽은 거 아니야. 내가 먼저 죽은 건 맞아. 근데 춘향님도 죽고 붕어도 죽었어.
너가 너무 못해. 나보다 못하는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나 잘 또 같이 할 거니까 다음에 한번 게스트로 한번 오세요. 둘이 죽었어.
아, 뿡이도 별로 못하나 본데?
뿡이 솔직히 좀 감 없었어.
아, 그래?
솔직히 레트야 너가 더 잘해. 아 근데 뿡이는 야생을 많이 안 해봐서 그러니까 못했다기보다는 그 배경 지식이 없어서 죽었어.
음.
아,
이상한 나라의 떵떵윤이야.
반갑, 반갑 땡컨.
나 오늘 신세계를 보고 왔어.
아, 너 방금 하는 거 보니까 벗고 있던데?
정말 보석 같은 게임이 있긴 하더라.
그 이름이 뭐야?
벽람항로라고.
아, 들어봤어.
약간 보석이 쳐다봤을 때 존나 이쁘잖아.
그게 병라망로구나.
진짜 내가 지금까지 한 모바일 게임 중에 제일 이뻐. 근데 게임은 <laughs> 유사 횡스크롤 슈팅 게임?
게임이 좀 맛있어서 뭐 어떤 게임인데? 횡스크롤 슈팅 게임이면은 약간 동방 프로젝트 같은 느낌인가?
약간 영 점 영일 동방 프로젝트. 아, 아무튼 어우 쉽지 않아. 저거 한번 보고 나니까 원신, 블루아카이브, 명일방주 다 그냥 캐릭터 왜 이렇게 슴슴하냐?
그 정도야?
어, 뿡이 로아 이제 좀 할 거 거의 다 했나?
나 투태 형이 잘해주거든 나한테.
로아 열심히 해서?
어, 어, 로아 열심히 해서.
<laughs>
투태 형이 로아 열심히 하면서 너무 보기 좋대.
아니 미친 진짜 로아끼라는 말로는 쟤를 표현할 수가 없어 내가 보기에.
그냥 로스트아크.
생각해보니까 딩두 이따 그거네? 빨리 자야 되지 않아?
골다잉. 아, 안 자고 그냥 그 열 시 시작이면은 한 세 시간이면 깨지 않을까 딩두 형이면?
아니 사람들이 얘기하기론 딩두팟이 제일 쿠키팟이라던데.
소서 일 위분하고 저기
아, 일 위야? 일단 다 사장님이시네. 무기랑 전부 다. 그럼 거기 파티에 가면은 딩두가 이제 투사딸이인 거야?
어 그래야 하는 파티.
왜요?
레띠 반가워.
왜? 왜?
레띠.
왜?
<laughs> 너 왜, 왜 기분이 좋아 보여?
이, 이거 이춘향 성대모사인데?
어 야, 약간 들 약간 들렸어.
본인이 맨날 하는 거잖아요.
어, 나한테 애교 부리는 줄 알았는데?
지랄하는 너 <laughs> 내가 미쳤어?
<laughs> 너, 너 항상 내 나를 그렇게 듣고 있었던 거야.
<laughs> 아니
근데 오늘따라 레트가 왜 이렇게 어, 착하게 대답해주지 여긴 했어.
그래, 둘이 뭐 하려고 모여있던 거야?
아니 그냥 우리 모바일 게임 이야기 뭐 사월에 나오는 게임 이야기 뭐 그런 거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.
어, 어.
근데 춘향님은 왜 갑자기 뭐 하자고 건 거임?
어?
몰라, 뭐하냐 해서 레트랑 전화하는데
그냥 뭐 해라고 했더니 레트랑 통화 중 초대해줄까? 라길래 알았다고 했는데?
나 연, 야, 나 연막 쳐갖고 둘이 전화하려는 거 나 중간에 껴준 거잖아.
어?
그 미안한데 난 둘이 통화하고 있는지도 몰랐는데?
너네 나 연막으로 쓰고 있는 거잖아.
애초에 춘향님은 아까 나 램램하고 이춘향하고 통화도 했었는데 오늘?
맞아.
그래?
이춘향 또 하드코어 못 깼다길래.
내가 못 깨냐고. <laughs> 나는 중간에 깼었다고. 걔가 침대 컷만 안 했으면 벌써 깨고도 남았어.
아, 아, 바지 봤어?
뿡이 너도 같이 했다가 너 죽어서 못 깼다며.
어.
<laughs>
<laughs>
아니, 나 근데 하드코어 아니 처음 해갖고 너무 세더라 진짜.
근데 이번에 하는 건 기대해 뿡아. 레트도 온대.
뭐라 뭐라는 거야?
언, 언제 하는데? 날짜만 알려줘.
아니 뭐 누, 누가 나?
이제 날짜 미리 정하자. 이게 어제도 갑자기 하자 이렇게 된 거라.
난 아니지? 아니 나는 난 안 가.
어.
너도 정해야지 같이.
아니 아니 <laughs> 난 아니야. 난 하드코어는 무조건 죽어 나.
그래 그럼 레트 죽어도 계속 하게 하자.
레드, 나, 나 딱 그 생각 들었어.
뭐 뿡아, 램램이 너 마크 존나 못한대.
깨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. 어? 어딨어?
<laughs> 아니 아까 디, 토, 디코 했을 때.
민경은 몇십 년째 마크 하는데 나는 다른 거 하잖아.
근데 램램은 <laughs> 마크 계속하는데 왜 자꾸 뒤지는 거야?
주장로라 그래, 주장로라 그래.
근데 진짜 놀라운 거는 다 다르게 죽어.
아 그래?
<laughs> 아니 이틀 동안 죽어 다 다르게 죽어.
민규 형 그거 하는 중. 옛날 마크에서 유명했던 그거 아는? 그거 백 가지 죽는 방법? 그거 하는 중 민규 형. 그 이춘향, 이춘향 유튜브에 있음.
그 가장 최근에 크리퍼한테 죽었고 낙사도 해봤어 그럼 램램?
딱 하루 그 예은이 초대했을 때 그때 세 판을 다시 했어. 민규가 계속 죽었어. 내가 철골렘 죽여줄까 이러더니 죽이지 말라니까 그거 죽이다가 죽었어.
아 맞아. 아까 그 얘기까지는 들은
아, 그
아니 갑자기
것 같아.
바닥에 블럭 세 칸 올라간 다음에 때리면 되는 건데.
그걸 왜 잡냐고.
아 최근에 뭔지 알아?
<laughs> 잡지 말라니까.
그 블럭 쌓고서 잡는 거 마, 말한 거 아니야?
그래서 그때 그 벌칙 걸었잖아. 이번에 죽으면 진짜 할게. 이번에 죽으면 진짜 할게 해가지고 그 일이 있었던 거야.
아 그 설마 그 하긴 했어 결국?
맛있게 만드는 주문. 어 하긴 했는데 맵을 몇 번 바꿨는지 모르겠어.
언제?
지팅이 할 때 해주던데?
응?
근데 진짜 열심히 준비한 것처럼 정말 잘하던데?
절대, 절대 안 하는데. 너무 더러워.
와 램램 진짜 와 단둘이 있을 때 해주려고 또.
<laughs>
모이모이 민규였다고?
어?
민규는 좀 진짜.
와 근데 진짜 이춘향 아니었으면 절대 안 했을 텐데.
응, 육 회차 때 오셈.
근데 육트까지 가는 것도 솔직히 에바 아니에요 춘향님? 님 생각도 그렇죠?
나는 맨날 맨날 깰 줄 알았어.
<laughs> 아니 씨.
<laughs>
딩두 불러서 lol이나 할까?
그래도 네 명인데요? 그 다음 또띠는 오늘 자야 돼.
내일이 중요하긴 하다, 딩두 형한테.
아 왜 하필 내일이 볼데이크야. 아, 딩두 진짜 루아 뺏어버리고 싶네 딩두한테. 춘향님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.
자.
틀리면 가만 안 둠.
난 이야. 난 이야, 난 이.
어...
실패했어?
뿡아! 뿡이한테 물어볼걸.
레트야, 나 저거 미니, 미니게임 실패한 적이 없어.
그러면 사만 오천 원 저한테 주신다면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닥해라 진짜.
<laughs> 레트가 받지 못한 사만 오천 원 저에게 주세요. <laughs>
진짜 존나 뻔뻔하네 이게. 뿡아 일, 이, 삼, 사.
음, 나 일 번.
이번에도 실패하면 혹시 나머지 돈은 <laughs> 삼 번이어라, 삼 번이어라.
아. <clears throat>
사 번이었어.
까비.
역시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해 나가야 된 건가? 오십 퍼센트 일 번!
제발 이번에도 틀려라.
아씨, 씨발. 어떻게 다 틀려! 어떻게.
와, 이만 원 이득 봤어. 와, 저는 한 번만에 맞출 자신 있습니다.
처음에 이춘향한테 물어보지만 않았었더라도.
<laughs>
그래, 사나이 일 번으로 통일한다.
응, 이 번이야.
그렇지!
와, 이걸 칠만 원 벌었어.
야, 근데 레트 진짜 극, 극한의 효율 개땡이네.
아니 그, 아니
진짜 지린다.
와, 일부러 진짜 다 틀려가지고
극한이
아, 씨, 진짜
우리
아니 그게
모바일 게임 하는 사람 아니랄까봐.
탓하면서 이만 원 더 벌라고.
라스트라고 하긴 하셨는데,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춘향님 재수가 없는 게 제가 <laughs> 노린 거라고. 이거 좀 억울한데요 저는?
<laughs> 야, 근데 이거는 운 좋은 거 아니야? 아, 안 좋았어 봐.
아, 일부
그럼 벌써 오만 원만 벌고 끝났는데.
아니 저분이 기회를 더 안 줬을 가능성도 있지.
그럼 우리 뭐해?
그럼 뭐 하는 거죠?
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.
뭐예요?
아 하야이.
야, 뚜띠냐, 넌 뭐 컨디션 지킨다면서 이제 일어났냐?
뭐예요?
제 맘인데요?
그래?
어 근데 솔직히 그건 뚜띠 맘이기는 해.
아니 추장님.
좀 맘인데요? 뭐야,
<laughs>
뭐죠?
근데
알았다.
아니 아침에 일어나든 저녁에 일어나든.
춘향, 춘향이 막 뚜띠 형 자는 거 막 걱정해주고.
에?
맞아. 쟤, 쟤 왜 저래?
어, 아우 시끄러워.
<laughs> 아니 뿡이 왜 저래?
뭔, 뭐야?
<laughs> 왜?
<laughs> 이게 뭔데?
아, 그거 알지. 갑자기 뇌에 많은 지식이 들어와서 깜짝 놀랐는 그런.
<laughs> 야, 설명하는 게 더 웃겨.
진짜.
뿡이 요즘 애니메이션 봐?
얘, 얘 귀신 들렸네.
어, 나 이제 일 타 스캔들.
어, 일타
<laughs>
lol
스캔들 재밌어.
어.
들어오세요 lol.